지금 이 문제는 주어진 조건들을 이용해서 3차 다항식의 식을 직접 찾아주어야 하는 문제입니다. 따라서 문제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px라고 하였으므로 px를 다음과 같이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조건에서 px-1과 px 플러스 1을 이용해 주었기 때문에 각각 px의 식에 x-1과 x 플러스 1의 식을 x 플러스 1을 대입하여 다음과 같이 식을 찾아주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px-1에다가 x 플러스 4를 곱한 것과 px 플러스 1에다가 x-2를 곱한 식이 동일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px-1의 식에는 x-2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고 px 플러스 1의 식에는 x 플러스 4라는 인수가 있어야 합니다. 따라서 지금 알파, 베타, 감마에 상관없이 그냥 x-2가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냥 첫 번째에 있는 이 x-1 마이너스 알파를 x는 마이너스 2와 같다고 두면은 알파는 1이 나오고 x 플러스 1 마이너스 베타가 x 플러스 4와 같다고 놓으면은 베타는 마이너스 3의 값이 나옵니다. 따라서 이것을 px와 px-1, px 플러스 1의 식에 각각 대입하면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. 지금 px-1과 px 플러스 1의 식을 보면은 px-1에는 x-2라는 지금 px 조건에서 px 플러스 1 앞에 있는 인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, 그리고 px 플러스 1에는 x 플러스 4라는 px-1 앞에 있는 인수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둘을 제외한 나머지 인수들은 모두 이 식이 서로 이렇게 인수들이 서로 같아야만 이 조건이 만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둘은 서로 지금 x 플러스 2와 x가 서로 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x 플러스 2는 x 플러스 1 마이너스 감마와 x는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감마와 같아야 합니다. 어차피 두 방정식을 풀었을 때 감마는 똑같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x와 x-1 마이너스 감마가 같다고 놓고 식을 세우면 감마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알파, 베타, 감마를 px의 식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고 p5의 값을 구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 식에 5를 대입해주면 4 곱하기 8 곱하기 6, 즉 2의 6승 곱하기 3의 1승이 나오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m 더하기 n을 해주면 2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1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12가 됩니다. 따라서 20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됩니다.